자, 칠 다시 십이 번 일 번입니다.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그 다음에 최대 최소값을 구하여라, 뭐 이렇게 돼 있네요. 자, 그러면 일단 함수를 먼저 그래프를 그려봅시다. 근데 절대값이 하나 있잖아요. 이 절대값이 하나 있으니까 아, sin x가 아, 영보다 클 때 하고 그 다음에 sin x, 아니, sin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, 그 다음에 sin x가 영보다 작을 때, 이 두 경우로 나눠서 합시다. 그러면 sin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y는 얼마가 되냐면 이 sin x가 돼요. 그 다음에 y는 sin, 아니, sin x가 영보다 작을 때 y는 얼마가 되냐면 sin x에다가 얘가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. 그럼 당연히 얘는 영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한번 봅시다. 일단 sin x의 그래프를 그리면요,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하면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렇게 돼, 여기를 칩시다. 뭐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하면 sin x의 그래프는 이렇게 되잖아요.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, 아이고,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죠. 아이고, 거꾸로 그리려니까 또 힘드네요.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그런데 sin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, 이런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게 이 sin x가 된다 이런 얘기죠. 그러니까 얘네 여기가 일이라고 하면, 여기가 일이라고 하면 그 두 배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그래프가 당연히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래프가. 그 다음에 sin x가 그 다음에 sin x가 영보다 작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영이 된다라고 했어요. 그러면 그냥 그래프는 이렇게 되죠. 이렇게. 그럼 이제 필요 없는 거를 지워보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냐면, 아, 이제 이런 부분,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은 없어지고, 이런 부분은 없어지고요. 그래프가 이런 모양으로 된다 이런 얘기죠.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, 그 다음에 여기는 영이고, 여기서도 이렇게, 그 다음에 여기는 영이고, 이렇게.
여기가 영이고 아까 여기가 파이고 여기가 이 파이였어요. 여기도 마이너스 파이고 여기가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이 파이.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에 주기는 얼마입니까? 주기는 이 파이죠. 왜냐하면 요런 모양이 요런 모양이 계속되는 거잖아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그래프를 그렸어요. 그러면 그리고 최대값은 얼마죠? 최대, 최대는 당연히 이가 됩니다. 여기 이, 여기가 일이었으니까 두 배를 했으니까. 아, 그 다음에 최소는 얼마인가요? 최소는 당연히 영이죠. 그 다음에 주기는 얼마예요? 주기는 당연히 이 파이입니다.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은 금방 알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봅시다. 두 번째. 두 번째, 두 번째는 y는 아, 코사인 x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것도 첫 번째 아, 코사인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하고 두 번째 아, 코사인 x가 아, 영보다 작을 때하고 이렇게 두 가지로 봅시다. 그럼 코사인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얘가 그냥 나오니까 y는 코사인 x 마이너스 코사인 x 그냥 나오잖아요. 그럼 얘는 영이 돼요. 그 다음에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야 되니까 y는 코사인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얘는 아, 이 코사인 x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 여기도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. 여기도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면요. 그래프가 조금 더 올립시다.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여기도 이런 식으로, 그 다음에 다시 여기도 이런 식으로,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기가 이 파이고 여기가 파이예요. 여기도 마이너스 이 파이하고 파이입니다. 마이너스 파이. 자, 그런데 코사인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이 부분들은 영이 돼요. 이 부분들이 영이 된다는 얘기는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. 여기는 영이 돼요.
그 다음에 아, 아이고. 그 다음에 코사인 x가 영보다 작은 이 부분, 이 부분은 이 코사인 x가 두 배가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럼 얘네가 두 배가 된다는 얘기는 당연히 여기까지 온다 이런 얘기겠죠. 이렇게, 이렇게. 얘네도 아, 여기까지 온다 이런 얘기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럼 이제 얘네가 없어질 거 아니에요. 얘네가 이렇게. 얘네가 없어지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래서 그래프가 얘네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, 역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. 자, 그러면 여기에 최대값은 얼마입니까? 여기에 최대값은 당연히 영이고요. 최소값은 얼마입니까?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이가 되죠. 마이너스 이, 여기 마이너스 이, 여기가. 그 다음에 주기는 얼마입니까? 이것도 주기는 그대로 아, 요런 모양이 계속되잖아요. 요런 모양. <clears throat> 그래서 요런 모양이 계속됩니다. 그래서 당연히 여기도 이 파이가 됩니다. 그래서 왜냐하면 여기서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그래서 당연히 여기도 주기가 이 파이가 됩니다. 주기가 이 파이. 그래서 계속 요런 게 계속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요런 게 계속, 요런, 요런 모양이 계속된다.